유병권 후보님께서는 언제 후보 등록을 하셨죠?
지난 1월 16일 날 등록했습니다.
아, 1월 16일 날이요?
예.
네. 간단히 그 민중연합당에 대해서 포천 유권자들을 위해서 민중연합당에 대해서 좀 소개를 좀 간단히 해주시죠.
네, 민중연합당은 그 노동자들, 농민들, 이 청년들이 그 모여서 만든 연합정당이거든요. 그래서 이 노동자들도 자신들의 요구를 담은 정치적 요구를 담은 이런 내용들을 어떤 대리 정치가 아니라 우리 노동자들이 직접 정치를 해야 된다. 정치권에 들어가야 된다는 생각으로 노동자당을 만들었고요. 농민들도 마찬가지로 농민들의 요구를 가지고 농민당이라고 하는 당을 만들었고, 그리고 청년들도 청년의 요구를 가지고 청년 흑수저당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세 개의 정당이 그 연합해서 만든 정당이 민중연합당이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어떤 대리 정치를 끝내고 그 직접 정치를 하자는 요구 속에서 만든 정당이 민중연합당입니다.
아, 예. 네, 유병권 후보자님이 이번에 보궐선거에 시장을 출마를 하시게 됐는데 왜 시장이 되려고 하시고 왜 시장 출마를 하셨는지 좀 간단히 한 말씀 해주세요.
네. 네. 저는 그 출마하게 된 가장 중요한 것은 어쨌건 포천 시장이 하는 일이 가장 중요하게 해야 될 일이 뭔가, 저는 포천 시민들의 어떤 생계와 안전을 가장 먼저 최우선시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하지만 포천에 보면은 좋은 일자리도 많지 않고, 그나마 좋은 일자리도 외주화, 용역화, 비정규직화 되면서 이렇게 다 뺏기고 있는 실정이거든요. 그래서 포천에 있는 노동자들이 자신들의 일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투쟁도 하고, 그리고 시를 찾아가기도 하고 시의원들을 찾아가기도 하고, 하지만 아무도 나와주는 사람들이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포천 시민들의 어떤 생계와 일자리를 지키는 것을 우선시해야 되는데, 이거는 뒤로 하고 무슨 공산이 뭐를 짓겠다는 이런 일들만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노동자들이 자신들의 직접적인 요구를 가지고 정치를 해야만 이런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다. 그런 좀 생각을 가지고 포천시장에 출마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예. 포천에는 지금 그 포천시장 공백이 한 3년간 공백이 있었습니다.
예.
시장 공백이. 그다음에 그런 문제를 비롯해서 포천의 유병권 후보자님이 보시는 포천의 현안 문제, 가장 심각한 현안 문제는 어떤 문제가 있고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한 말씀 해주세요.
가장 큰 문제는 그 우리 한국 사회와 다르잖아요. 결국은 노동 문제고 소득 분배에 대한 문제거든요. 이 시장이 할 수 있는 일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최근에 그 생활임금위원회를 만들어서 이 관공서나 공공 그 일을 하시는 청소원들이라든가 환경미화원분들 이런 분들이 최저임금이 아니라 생활임금제를 적용해서 임금이 높아지는 게 있는 거죠. 포천도 살기 좋은 동네가 되고 살기 좋은 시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 일하는 사람들의 급여가 올라가야 되는 게 정상이거든요. 이거는 박근혜 대통령도 공약을 했었고 모든 대선 후보들이 최저임금을 올리겠다. 뭐 최근 4, 5년 안에 그 1만 원까지 올리겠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돼야 된다는 거죠. 최근 뭐 세계적인 추세도 마찬가지고 일본에서도 아베 총리가 이 경제인들을 다 모아놓고 이야기했던 것이 임금을 올려라. 그래야 소비가 되고 경제가 살아난다 얘기를 하거든요. 포천에 아무리 많은 공사를 하고 도로를 짓고 한다 하더라도 경제는 살아나지 않습니다. 우리 노동자들, 서민들의 임금을 올려야지 포천 경제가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거든요. 이것이 가장 먼저 해결돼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포천의 그 선출직들 또 포천의 리더들이 그 도덕성 문제로 많이 문제가 되고 있었고 최근에는 그 석탄발전소 문제가 또 현안으로 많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 그 포천의 리더들의 도덕성 문제와 그다음에 석탄발전소에 대한 문제점과 그거에 대한 유병권 후보님의 어떤 해법이 있으면 좀 한 말씀 해주시죠.
이 도덕성의 문제는 최근에 어떤 저희 시장 후보께서 그 모 신문사 인터뷰에서 그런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이 탄핵과 박근혜 대통령 탄핵과 관련해서도 이게 그 득보다 실이 많다. 저는 이게 도대체 그 시장 후보라는 분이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을까? 그 온갖 부정과 부패가 있다 하더라도 그 범죄자들을 처벌하는 데 있어서 실이 많으면 처벌하지 말아야 된다는 게 그분의 이야기거든요. 근데 이런 포천에도 이런 적폐들이 계속 있어 왔던 거죠. 그 최근에도 그 한국 아파트 앞에 이제 가스공사도 시공 과정에서 그 규정 위반이 있었고 불법이 있었다는 게 드러났거든요. 하지만은 이 과정의 부정과 불법은 이거를 새로 검증을 하느냐 안 하느냐 이 과정에서 득과 실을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것이 기존 포천에서 쌓여왔던 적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도덕성의 문제는 어떤 한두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까지 계속 쌓여왔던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런 적폐부터 청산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런 시스템으로 계속 운영이 된다 한다면은 그 도덕성의 문제 그리고 이런 것들은 계속 제기될 수밖에 없다. 석탄 발전소도 그 과정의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석탄 발전소에 대한 계획이 있었다고 한다면은 그것을 규정에 맞게 그리고 우리 시민들의 의견을 물어볼 수 있는 이런 절차들을 제대로 진행을 했어야 되는 건데 그 과정이 졸속적이고 그 본인들의 모습을 은폐하려고 하는 이런 과정으로 됐었거든요. 그래서 석탄발전소가 시에 필요하냐 필요하지 않느냐 이 이전에 이미 과정 자체가 온당하지 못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거기서부터 새로 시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 시민들이 반대를 한다고 한다면은 그 의견을 끝까지 들어줘야 되는 거고 설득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설득을 해야 되는 문제인 거지. 그래서 석탄발전소는 이미 시작부터가 이제 잘못됐다. 준공이 뭐 70%, 80%, 90%가 된다고 하더라도 이 과정에서 불법과 편법이 있었다고 한다면 처음부터 새로 바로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것을 이미 이 시점에서 득과 실을 생각한다고 한다면은 이것 자체가 적폐인 거죠. 도덕성의 문제가 제기되는 거고. 예.
그래서 일부 석탄발전소 문제에 대해서는 뭐 50% 이상 그 공사가 진행이 됐으니까 중단할 수 없다. 그리고 거기에 중단하면은 그 석탄발전소를 추진하는 쪽에서 경제적인 손실이 많다. 이런 논리를 대는데 실질적으로 석탄발전소가 중단돼도 포천 시민이 손해보는 건 없거든요.
예. 예.
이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그러니까 뭐 그 제가 뭐 이 경제적인 손실은 석탄발전소의 경제적인 손실은 제가 뭐 사실 계산을 해본 적도 없지만은 제가 지금 와서 그걸 계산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거를 득과 실을 왜 지금 계산을 합니까? 이미 처음부터 잘못됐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미 불법적으로 시행된 거 관련해서는 여기선 득과 실을 생각해서는 안 돼요. 처음부터 잘못된 것이기 때문에 중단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예.
그래서 그냥 일방적인 중단을 주장해서도 지금 문제가 있는 건데 그 중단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뭐 유병권 후보자님만의 특별한 뭐 해법이 있다 그러면은 한 말씀 해주세요.
이 포천 석탄발전소 관련해서 이거를 중단할 수 있는 후보는 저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네.
왜냐면 이미 모든 후보들이 똑같은 생각을 하고 계세요. 아, 이거 득과 실을 생각하면은 이거를 지금 뭐 50%, 선거 끝나면 60%, 뭐 논의하면 70%, 80% 준공이 돼가는 상태인 건데 이거를 과연 어떤 후보가 중단할 수 있을 것인가. 근데 여기서 득과 실이 아니라 원칙적인 해법으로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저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어떤 법적인 조치라든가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강구해서라도 중단을 시켜야 돼요. 왜냐면은 시민의 요구가 아니기 때문에 이미 그거를 아무리 거기에 이미 투자된 돈이 많다고 하더라도 그 중단을 해야 되는 게 맞는다 생각하고 있고요. 어떤 절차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제가 뭐 구체적인 아직까지 고민이나 이런 건 없습니다. 아직.
아, 예.
예.
그 시장이 지방자치단체에서의 시장이 권한이 막강합니다.
예.
저 예산권이랑 그다음에 인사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한 가지 그 질문을 드리겠는데요. 시장이 되신다면은 그 인사 방침이 어떤지 한 말씀 해주세요.
사실 인사 방침까지 저희가 구체적으로 고민을 하고 저희 선거 캠프에서 논의를 하고 이런 적은 없어요. 사실 지금 포천시 관내의 어떤 인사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저희가 구체적으로 잘 가지고 있는 정보도 없을 뿐더러 이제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인사에서의 기준도 분명한 건 공명정대인 거죠. 공명정대 원칙을 가장 중심에선 기준으로 한다고 한다면은 어떤 그리고 인사건 그의 모든 문제건 그거를 중심에 놓는다고 한다면은 큰 무리 없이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예. 포천을 바꿔야 된다고 생각하는 많은 분들이 시간이 많이 안 걸리고 돈이 많이 안 들어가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 인사를 좀 공평하게 하고 인사를 바로 세우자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측면에서 질문을 드렸고요. 유병권 후보자님이 시장이 되신다면 가장 먼저 우선적으로 하셔야 될 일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예산 할당이에요. 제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저는 예산 우선 할당제를 공약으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예산을 우선 할당하자는 공약이 뭐냐면은 지금에 있어서 예산 책정에 있어서 뭐 공사라든가 건설과 이런 걸 우선 책정하고 어떤 사회복지에 대한 부분을 나중에 책정하는 방법이 아니라 지금 우리 청소년들과 우리 주부들 그리고 서민들, 노동자들을 위한 복지정책을 예산을 우선 할당하고 나머지를 하자는 거죠. 물론 지금까지 추진하다가 혼선이 있기도 하고 불편한 점이 있기도 하지만 우리 국민들 1인당 세금 200만 원 이상씩 내고 있거든요. 이게 자기와 무관하게 사용돼서는 안 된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우리 포천 주민들이 피부로 와닿을 수 있는 이런 어떤 복지 예산 그리고 문화 예산 이런 것들을 우선 할당하고 나중에 예산을 할당해야 된다는 게 저의 좀 가장 큰 주된 고민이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주장하고 있는 것은 전기, 가스, 물을 무상으로 공급하자는 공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전액 무상 공급이 아니라 보통 저 전기 요금 같은 경우 뭐 한 달에 3, 4만 원, 그리고 물값은 뭐 많이 나오지 않고 가스도 일부 지역 사용하고 있고 사용하지 않지만 가구당 월 5만 원 정도의 그런 전기, 가스, 물을 무상 공급한다고 한다면은 1년 예산도 400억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요거를 가장 큰 공약으로 하고 있는데 어떤 뭐 이게 실현 가능성이 있냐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사실 무상 급식 예산에 비해서는 턱없이 작은 금액이에요, 이 금액이. 그리고 다른 후보들이 그 많은 공약을 하려면 수천억 되잖아요. 그거에 비하면 말도 안 되는 아주 작은 공약이거든요.
근데 어떤 지금 보수 세력이나 이런 어떤 분들이 계속 무상 공급, 무상 급식 이런 것에 대한 어떤 안전 프레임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걸어놔서 시민들을 설득하고 이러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지만은 그런 공약들, 그리고 시립산후조리원, 그리고 우리 방사능 안전급식, 우리 청소년들이 마음껏 시에서 자기 끼와 재능을 펼칠 수 있는 이러한 문화예산들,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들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요번에는 질문이 좀 조금 가벼우면서도 조금 좀 방향이 좀 틀린 질문인데, 지금 예비후보 등록을 한 시장 후보님들이 12분이 계십니다.
예.
본선거에 가면은 유병권 후보자님을 포함해서 6분이 본선에서 다자구도로 경쟁을 할 것 같은데, 그렇게 됐을 때 가장 유병권 후보님이 가장 경쟁자라고 생각하는 분이 어느 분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저는 어떤 그 경쟁의 문제가 아니라 그 포천 내에서 어떤 그 진보 정치에 싹을 틔울 수 있는 가장 그 좋은 공간이 이번 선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뭐 어떤 다른, 사실 저는 저 빼놓고는 다 보수 후보라고 생각을 해요. 진보적인 후보는 한 명도 없다. 저를 빼놓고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까도 그 말씀하셨지만 포천은 잘 안 바뀐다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지금 유권자들을 쭉 만나면서 느낀 거는 똑같은 얘기를 했어요. 포천 아직 멀었어. 아직 안 바뀌어. 바뀌기 힘들어. 저는 이 얘기가 뭐냐면은 포천이 바뀌어야 된다는 염원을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거든요. 전 이번 선거에선 분명히 바뀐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표로 나올 것이고 저의 개인적인 표도 있겠지만은 어떤 진보 세력들이 얘기하는 어떤 정책의 방향들, 정책들, 이것에 대한 표가 나올 것이라는 확신을 갖고 있고요. 그래서 어떤 타 후보와의 경쟁보다는 제가 가장 이번 선거에서 그 스스로의 경쟁을 한다고 한다면은 보수와 진보의 구분 속에서 우리 진보 정치를 염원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진보 정치에 좀 꽃을 피우고 역량을 만들어 나가는 거, 이게 좀 제 개인적으로는 이번 선거의 가장 큰 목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중앙정치 그 탄핵 정국의 변수가 있어서 만약에 4월 12일 날 시장 선거가 여기 단독으로 보궐선거가 치러진다 그러면은 포천의 도의원 선거까지 같이 하게 돼 있습니다.
예.
뭐 민중연합당에서는 도의원 후보를 내실 건가요?
예, 지금 등록을 했고요. 도의원 후보를.
아,
그 임만철 씨라고 그 엊그제 좀 등록을 했습니다.
네.
도의원 후보로.
아, 등록을 마쳤습니까?
예, 예,
후보 등록을? 아, 예. 잘 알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장 후보로서 포천 시민에게 그다음에 유권자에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한마디 해주세요.
예.
포천은 바뀌어야 된다는 염원을 가지고 있는 시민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리고 지금 우리 시민들이 행사하는 표 한 표 한 표가 그런 염원을 담을 수 있을 것인가라고 하는 그런 안타까움을 많이 표시를 하거든요. 표출을 하시거든요. 저는 이번 선거는 될 사람을 뽑고 그리고 뭐 당선될 사람을 찍어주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자기를 편들어줄 수 있는 후보, 자기의 이익을 대변해 줄 수 있는 후보, 이런 후보에게 표를 줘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노동자들의 직접 정치, 농민들의 직접 정치, 노동자들의 요구, 농민들의 요구, 자신의 요구를 담을 수 있는 후보에게 표를 꼭 달라. 이것이 진보 정치의 싹을 틔우는 것이고 나중에 포천이 바뀌는 아주 중요한 토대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포천 시민분들께 이번 선거를 통해서 예전과 같은 그런 투표 방식이 아니라 안 돼도 좋다. 이 사람에게 이 사람의 정책과 이 사람의 어떤 의견에 대해서 내가 한 표를 준다는 마음으로 꼭 한 표 한 표 소중한 표를 좀 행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13분 4분.
13분.